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아, 여기는 아, 창녕 지역에 있는 어, 마늘, 논마늘 밭에 나와 있습니다. 어, 논마늘 밭, 어, 밭작물을 재배한다는 뜻이 되겠죠. 어, 논에 심은 마늘, 어, 밭작물에 해당하는 어, 마늘을 논에도 어, 시, 어, 겨울에 시, 어, 가을에 심을 수 있다는 그런 뜻이겠죠. 어, 그 지금 마늘은 어, 봄 잠깨우기 비료할 시기다. 우리가 예년에 보면, 조사를 해보면 어, 이 시기에 이월 달에 에, 마늘의 비료량을 보면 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 수분 삼십육 점 팔 퍼센트에 에, 이 시가 에, 어, 수분 삼십육 점 팔 퍼센트에 이씨가 영 점 육삼, 온도 십삼 도 구 분. 어, 예년에 보면 겨울을 나고 났을 때 평균, 어, 이씨 값이, 어, 마늘 그, 어, 이렇게 재배 단지에 창녕 지역의 평균, 어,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 그런 단계다, 이 밭은. 그러나, 어, 일부 농가에서는 황금알농법에서, 어, 기비량을 늘려라, 그 백 평에 에, 네 포에서 여섯 포까지 늘려라 해서, 어, 지금은, 어, 겨울을 나고 났을 때, 에, 봄 추비 들어가기 전에 이 시값이, 어, 많은 곳은, 어, 일 점 육, 일 점 팔, 이 점 공까지도 나옵니다. 그래서, 어, 과거보다는 우리가 비료를 더 사용하고 있다. 어, 다수확 재배 방법을 하고 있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어, 그래 엽면 시비에서 뿌리를 많이 뻗쳐서, 어, 잎이 두꺼워서 뿌리를 많이 뻗쳐서, 어, 비료를 많이 먹게 해야 된다. 그래야만이, 에, 다수확 재배를 할 수 있다. 어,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고, 어, 창녕 지역의 마늘이, 어, 기본 작형이, 에, 봄 시기에 첫 비를 안 했을 때 우리가, 어, 영 점 육 정도의 이씨를 가지고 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밭에서는, 어, 비료를, 봄 추비를, 어, 약 이 점대까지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에, 자주 자주 해야 되겠다. 에, 그렇게 말씀드리고, 어, 잠깨우기, 어, 첫 비료가, 아, 들어가도, 어, 비가 많이 안 와도 해가 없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마늘 잠깨우기, 첫 비료, 요소, 엔케이를 해야 되겠다 싶을 때는, 어, 처음에 엔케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 엔케이 잎상가리가, 아, 마늘 잎 사이에 끼워져서, 어, 뻥이 되거나 더 해가 많을 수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첫 비료 들어갈 때, 어, 잘 안 녹는 엔케이 비료 잎상가리가 먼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다. 그리고 봄 잠깨우기 비료, 그리고 봄 추비 해서, 어, 마늘은, 어, 기비 추비 합해서, 어, 백 평당, 아, 열 포까지 비료를 먹을 수 있다. 앞으로는 열두 포까지 더 늘려서 단위 면적당 생산량을 늘리겠다. 아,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물 오백에 에, 골드 그린이나 칼라를 이 리터에 에, 설탕, 아직까지 얼음이 없는 시기에 오 킬로그램를 사용해서 엽면 시비를, 어, 십 일에서 십오 일 간격으로 해주는 게 좋다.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창녕 지역에서, 어, 마늘밭에서, 어, 마늘 어, 봄 잠깨우기 비료와 어, 엽면시비에 대해서 농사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